아, 가기 전에 어, 곧 이제 가야, 가야 돼가지고 잠깐 인사하려고 켰어요. 뭐가 이렇게 비치는 것 같지? 저 팬케이크 먹고 있어요. 그 제가 좋아하는 그 팬케이크 체인점이 있는데 아이합이라고, 거기서 좀 전에 나가서 사갖고 와서 이거 먹고 이제 멕시코 가려고요. 필름 얘기밖에 없네요. 그냥 끌까요? <laughs> 보라 팬케이크 보셨어요? 아, 장난 장난. 이거 제가 바꾸려고 하나, 하나 사놨는데 저기 서울에서 한국에서 못 바꾸고 그냥 와버렸어요. 죄송해요. 네, 여기 지금 여기 몇 시야? 오후 네 시? 네, 오후 네 시. 네, 저 아침에 산책, 그냥 산책 갔다 왔어요. 한 어제 조금 어, 공연 끝나고 늦게 자가지고 <laughs> 오늘은 운동은 못하고 그냥 산책만 한 삼, 한 삼, 사 킬로미터 정도 한 것 같아요. 음. 그러니까 수요. <laughs> 내가 너무 준비도 없이 켰구나. 네, 이런 뭐 항상 내추럴하긴 한데, 예, 오늘은 좀 더 내추럴한 모습이네요.
예. 아, 어제 진짜 뭐 너무 공연장에 와준 팬분들이 너무 열정적이어서, 예, 너무 에너지를 받고 가는 그런 느낌이었어요. 오프 스타일. 아, 근데 왜 이렇게 얼굴이 내 얼굴만 보이니까 이거 참 민망하네. I have Old Fashioned pancake syrup이래요. 이게 메이플 시럽은 아니네요. Corn syrup, water, sugar, potassium. 오늘 재밌는 분들이 많으시네. 아, 시차 적응, 시차 적응 완료. 딱 한 이틀 정도 있으니까 완료됐는데 멕시코는 시차가 어떤지 모르겠네요. 네, 저는 이제 준비하고 슬슬 가봐야 돼서 인사하려고 왔습니다. 주말일 텐데 끝나가려나? 근데 예, 주말 잘 보내시고요. 저는 또, 음, 시간 날 때 짬내서 찾아오겠습니다. 사랑해요.